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Let's go to Korea 참피카 인드라지스 님의 요청에 따라서 가고와 가려고 어, 이 두 개의 표현을 구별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 요청해 주신 거는 가고와 가려고를 어떻게 구별하면 좋아요 라고 질문을 주셨지만 어, 근본적으로 고와 려고 이 두 개에 대한 구별점을 물어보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고와 려고 이 두 표현을 구별하는 것으로 설명을 준비했습니다. 아, 그런데 고가 굉장히 용법이 다양합니다. 아, 그래서 그 고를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하면 어, 려고와의 구별점이 또 오히려 애매해지고 모호해질 수 있고, 그래서 어, 려고와 관련해서 동사에 붙여 쓰는 경우에 한정해서 지금 설명의 범위를 어, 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와 려고의 어, 아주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고는 어, 행위를 시간 순서에 따라서 연결할 때 사용하고요. 려고는 의도나 목적을 드러낼 때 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집에 가고 나는 거기 남았다. 그래서 먼저 일어난 일, 나중 일어난 일을 이어줄 때 고 사용하는 거죠. 나는 숙제를 끝내고 밖으로 나갔다. 숙제 끝낸 거 먼저 일어난 일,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거 나중 일어난 일. 이렇게 먼저 일어난 일과 나중 일어난 일을 이어줄 때 고 사용하는 거죠. 려고는 의도나 목적을 나타내는 거이기 때문에 나는 한국에 가려고, 요것이 바로 목적이에요. 한국어를 공부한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먹으려고, 어, 요것이 바로 목적이 되는 거죠. 먹으려고 산다. 음. 뭐 많죠, 그런 사람. <laughs> 그죠? 어, 살기 위해 먹기도 하고 먹으려고 살기도 하고. 음, 그래서 이렇게 의도나 목적을 나타낼 때 려고를 사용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그 사용을 할 수 없는지 구체적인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지금 덧붙여서 설, 그 설명을 준비했는데요. 순서에 따라 연결하는 경우, 그는 집에 가고 나는 거기 남았다. 이래서 먼저 일어난 일, 나중에 일어난 일을 연결하는 이 문장에 려고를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어색해지는 거죠. 그는 집에 가려고 나는 거기 남았다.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 행위를 순서대로 나열할 때 려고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는 시험에 떨어지고 자신감을 잃었다. 어, 이 시험에 떨어진 것이 원인인 거죠. 그리고 먼저 일어난 일이기도 하고 결과로서 나중에 일어난 일을 연결할 때 고 쓰는 거예요. 근데 그는 시험에 떨어지려고 자신감을 잃었다. 이렇게 할 때 시험에 떨어지는 게 의도나 목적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음, 사용하면 안 된다. 아, 이거를 어, 설명드리는 거고요. 또 의도나 목적에 고를 썼을 때 어색해지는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어, 화면입니다. 광수는 틈만 나면 놀려고 한다. 어, 놀려, 놀다라는, 놀려는 의지, 의도, 어, 이런 것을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광수는 틈만 나면 놀고 한다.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또 그들은 만나기만 하면 항상 싸우려고 든다. 어, 이거는 싸우려고 의지가 있다, 의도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들은 만나기만 하면 항상 싸우고 든다, 이렇게 쓰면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어, 순서대로 행위를 열거할 때는 고, 의도나 목적을 표현할 때는 려고 사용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 두 개의 표현의 차이점, 고는 앞뒤의 주어가 같아도 되고 달라도 됩니다. 그렇지만 려고는 앞뒷절의 주어가 같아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돼요. 나는 숙제를 끝내고 밖으로 나갔다. 그러면 앞에 주어 나, 여기 밖으로 나간 것도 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 고 괜찮고요. 려고도 괜찮습니다. 나는 숙제를 끝내려고 나는 밖으로 나갔다. 이렇게 주어가 앞뒤가 같은 거예요. 이럴 때는 어, 순서를 나타내는 경우다, 의도를 나타내는 경우다의 차이만 있을 뿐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문장이 됩니다. 그러나 어, 나는 한국에 가고 동생은 한국어를 공부한다. 그랬을 때 앞에 주어와 뒤에 주어가 다른 경우에 고는 괜찮지만 어, 려고는 안 된다는 거죠. 앞에 주어 나, 나는 한국에 가려고 동생은 한국어를 공부한다. 이런 경우에 쓸 수 없어요. 그래서 려고는 앞절의 주어와 뒷절의 주어가 같아야만 한다. 음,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고는 행위를 반복적으로 어, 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어요. 가고 또 가도 해서 여기 고를 쓰는 거죠. 가고 또 가도 끝이 안 보인다. 가는 행위를 계속 반복한다는 뜻이에요. 또 먹고 또 먹어도 배가 고프다. 어, 슬프다. 이건 그죠? 어, 그래서 먹는 행위를 반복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려고는 그런 경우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가려고 또 가도 이상한 표현, 먹으려고 또 먹어도 이상한 표현. 음, 그래서 해, 같은 행위를 반복하는 것을 표현할 때 고 쓸 수 있지만 려고 안 돼요. 또 고는 본동사와 보조동사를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어에서는 동사가 두 개가 어, 같이 어, 용언 두 개가 같이 쓰이는 경우가 있죠. 가다와 씹다를 연결해주는 고, 기다리다와 있다를 연결해주는 고, 그 다음에 지다와 말다를 연결해주는 고. 이래서 어, 중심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본용언, 그 다음에 보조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보조용언, 동사가 쓰이기도 하고 형용사가 쓰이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에 본동사 보조동사를 연결해주는 고 어, 가능하지만 려고는 그럴 때 쓸 수 없어요. 나는 그곳에 가려고 싶다? 안 되고요. 그가 나를 기다리려고 있다? 안 돼요. 내기에 지려고 말았다? 어, 이상한 말이 됩니다. 그래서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할 때 고 쓰지만 려고는 안 됩니다. 또 상, 모르는 사실을 상대방에게 물어볼 때, 어, 그럴 때 고 쓸 수 있어요. 물어볼 때. 이때 모르는 사실을 물어보는 거예요. 고향에 잘 가고, 어, 이렇게. 어, 주로 이거는 어른에게는 쓰면 안 되는 거고요. 음, 자기보다 아랫사람 또는 어, 동년배 같은 사람, 어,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존댓말을 써야 되는 상황에서는 안 됩니다. 부모님은 건강하시고 밥은 잘 챙겨 먹었고, 어, 이렇게 상대방의 상황을 상대방에게 물어볼 때, 그러나 그런 경우에 려고는 어색합니다. 고향에는 잘 가려고, 음, 그 잘, 고향에는 잘 가고는 되지만 려고는 이상한 표현이고요. 부모님은 건강하시려고 이상하고, 밥은 잘 챙겨 먹었으려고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르는 사실을 상대방에게, 이때 상대방은 아랫사람이거나 어, 또는 어, 동년배, 나이가 비슷, 같은 사람, 이럴 때를 쓸 수 있는 거죠. 어, 만약에 높은, 자, 나보다 연세가 더 나이가 많은 분이거나 지위가 높은 어, 분인 경우에는 요를 붙여야죠. 고향에는 잘 가시고요. 이렇게 시도 붙이고 요도 붙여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려고는 의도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뒷문장을 생략하고 종결 어미처럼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운동복을 샀어요. 테니스를 치러 가려고. 어, 이거는 이제 순서를 바꾸는 거죠. 뒤에 운동복을 샀어요. 이게 순서를 바꾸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그렇게 입고 시장에 가려고? 어, 이렇게 하는 거는 그 너의 의도가 그런 거야? 어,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혼자서 어떻게 하려고? 어, 이렇게 종결 어미처럼 쓸 수 있지만 고는 이런 의도를 나타내는 종결로는 어색합니다. 운동복을 샀어요. 테니스를 치러 가고. 어, 이거는 의미가 이상해지죠. 그리고 어, 그렇게 입고 시장에 가고, 어, 이런 거는 전혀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는 굉장히 어색해집니다. 무슨 말 하는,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나한테? 어, 혼자서 어떻게 하고, 음, 이거는 혼잣말로 나 혼자 어떻게 하고, 어, 이런, 어떻게 하지? 이런 경우는 쓰지만 고는 어색해요.
또 고는 내용을 덧붙이거나 또는 이어서 말할 때 또는 뒤에 올 말을 생략할 때 어, 이럴 때도 씁니다. 그래서 어, 대화에서 희주가 노래를 잘하지? 그랬을 때 대답하면서 그래, 너 춤도 잘 추고, 이럴 때는 노래 잘하는 것에 춤 잘 추는 것을 덧붙이는 상황이에요. 음. 또 올해는 여행을 참 많이 했지. 핀란드에도 가고, 이렇게 해서 어, 여행 많이 한 내용을 이어서 덧붙일 때, 음, 이럴 때 고로 끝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경우에는 려고를 쓰면 어색해집니다. 희주가 노래를 잘하지? 그래, 춤도 잘 추려고. 어, 이 려고는 의도기 때문에 내용을 단순히 덧붙이는 데는 어색해요. 올해는 여행을 참 많이 했지. 핀란드에도 가려고. 이거는 올해는 여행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 나는 핀란드에도 갈 계획이야 라는 의도를 표현하는 거라면 뭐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거 두 개를 연달아서 얘기할 땐 좀 어색해진다는 거죠. 또 려고는 뭐뭐려고 하다의 구성으로 쓰여서 어떤 상태의 변화, 곧 일어날 움직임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날씨가 더워지려고 한다. 음, 또 비가 오려고 한다. 그다음에 연주가 학교에 가려고 한다. 그래서 어떤 상태의 변화, 움직임을 나타낼 때 려고 어, 쓸 수 있지요. 이것도 뭔가 의도의, 물론 날씨나 비가 오는 것이 사람의 의도와는 상관없지만 이 전체, 천체의 우주의 어떤 변화 상황, 어, 이런 것들과 관련돼서 쓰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경우에 고를 쓰게 되면 어색해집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한다, 비가 오고 한다, 어, 연주가 학교에 가고 한다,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곧 일어날 어떤 움직임과 변화를 표현할 때 려고 사용을 합니다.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고는 어, 시간 순서에 따라서, 려고는 의도나 목적을 표현한다. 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고는 앞뒤절의 주어가 달라도 되지만 려고는 주어가 같아야 한다. 그 다음에 행위를 반복하는 거, 본동사와 보조사를 연결하는 거, 모르는 사실을 물어볼 때, 또 내용을 덧붙이거나 이어 말할 때 고 쓰지만 려고는 그럴 때 모두 사용할 수 없어요. 또 려고는 어, 의도를 표현하는 종결 어미로 쓸 수 있고 뭔가 곧 일어날 어떤 변화를 표현할 때 쓸 수 있지만 고는 그런 경우에 쓸 수 없어요. 음. 자, 가장 중요한 건 요거예요. 그리고 뒤에 것들은 제가 좀 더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리려고 다양한 상황을 어, 정리해 본 것입니다. 음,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 꼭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여러분에게 바로 소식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